인스파이어 DJI 매빅에어 팬텀 중고 드론 즉시 현금 받고 판매 가능한 업체. 중고 드론 가리지 않고 빠르고 간편하게 판매하고 싶다면 중고바로싸, 안전한 중고거래 원한다면 중고바로싸, 전문가에게 제대로 검수받고 합리적인 가격 받고 싶다면 중고바로싸. 최근 드론을 이용한 촬영 작품도 많고 취미로 즐기시는 분들도 점점 늘어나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그에 따라 여러 브랜드사에서 다양한 기종의 드론을 출시하고 있습니다. 크기, 기능, 카메라 성능까지 다양하게 원하는 옵션에 맞추어 구매할 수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 용도가 바뀌면 이전 제품을 처리해야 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저희 매장에선 사용한 지 너무 오래됐거나 옛날 기종, 일부 파손, 배터리 방전 같은 경우에도 얼마든지 매입이 가능하니 주저 말고 연락 주시면 편하게 상담 가능하십니다. 매장과 가까우신 경우에는 직접 오셔서 눈으로 확인하셔도 되고 거리가 멀어 힘드실 땐 출장 매입, 온라인 상담을 통한 거래 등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기기가 문제없이 잘 돌아가는지, 외관이 얼마나 새 것 같은지, 구성품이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 적정선에서의 최고가를 책정해드립니다. 십사 년 이상의 경력으로 손쉽고 편안한 거래를 약속합니다. 택배비 지원, 수도권 출장 매입 가능하니 언제든 연락주세요. 물건 수령 후 즉시 입금드립니다.